Hi guys! 트래블로라의 로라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호텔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자, 여행을 하시면 맞아요. 우리 우리 반드시 호텔을 한 번쯤은 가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예약을 분명히 인터넷을 통해서 하셨을 텐데요. 저 예약을 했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어떻게 영어로 할 수 있을까요? 모르신다고요? 맞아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I made a reservation. 자, 여기까지 함께 외우도록 할게요. I made. Make의 과거죠. Made a 하나의 하나의 예약이에요. 그렇죠? 예약을 여러 번 할 수도 있고 뭐 한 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산명사를 쓴다는 거 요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So I made a reservation. 자, 내 이름으로 로라라는 이름으로요 라고 말을 하고 싶을 때요. 우리 똑같이 이거는 직역해도 무관하네요. 그죠? Under Laura Kim. 자, under 쓰시고요. 아래 그리고 나의 이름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여러분 reserve와 reservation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Reserve는 맞아요. 동사입니다. 근데 발음이 달라져요, 여러분. 동사일 때는 re-reserve, 그쵸? I reserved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reservation이라고 명사로 이야기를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make라는 동사와 함께 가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I made, make의 과거죠. I made a reservation under Laura Kim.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I made a reservation. I made a re, R 발음이니까 밑에 입술 위에 치면서 re, re, re. 중요해요, 여러분. Reservation 아닙니다. I made a reservation under Laura Kim. Practice makes perfect.